대구 부동산 시장 침체가 심상치 않습니다. 아파트 매매 가격 하락세가 역대 최장인 구십일 주째 이어지고 있는데 좀처럼 반등의 기미는 보이지 않습니다. 여전히 매수 심리는 약하고 미분양을 비롯한 공급 과잉 해소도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종웅 기자의 보도입니다.
대구의 아파트 매매 가격이 이번 주에도 내림세를 이어갔습니다. 한국부동산원에 따르면 팔월 셋째 주 대구의 아파트 매매 가격 지수는 구십팔 점 삼으로 한 주 전보다 영 점 영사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셋째 주부터 이번 주까지 아파트 매매 가격이 구십일 주 연속 하락한 겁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셋째 주에서 시작해 구십 주 연속 하락했을 때보다 한 주가 더 길어 한국부동산원이 관련 통계를 작성한 이천십이 년 이후 최장 기록입니다. 매매 가격 하락이 계속되면서 거래량도 좀처럼 회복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올해 상반기 한 달 평균 아파트 매매 건수는 이천사십삼 건으로 십 년간 평균 거래량 이천이백구십팔 건을 밑돌고 있습니다.
급격하게 이렇게 전체적으로 올라가는 건 아직은 좀 어렵고 아직도 매수를 대기하고 있는 어떤 관망세가 굉장히 좀 우세하다고 어, 보여집니다.
대구 부동산 시장의 장기 침체는 수요 위축과 공급 과잉이 원인으로 꼽힙니다. 실수요자나 신축을 원하는 다주택자 모두 강력한 대출 규제와 세금 때문에 매수에 나서지 못한다는 분석이 많습니다. 스트레스 디에스알, 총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 이 단계 적용으로 대출 문턱이 높아진 데다 세금 때문에 똘똘한 한 채 선호 현상까지 겹치면서 대구의 다주택자들이 서울로 몰려 지방 부동산 매수 심리는 갈수록 떨어지고 있습니다.
지방은 다주택자들이 집을 사야 되는데 다주택에 대한 어, 제한 때문에 수요가 많이 줄어들었거든요.
공급 과잉도 해결 기미가 보이지 않습니다. 유월 말 기준 대구의 미분양은 팔천구백구십오 세대로 한 달 전보다 사백구 세대나 늘었고 악성 미분양으로 분류되는 준공 후 미분양은 삼천팔백이십사 세대로 전국에서 가장 많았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입주 물량이 삼만 천여 세대로 한 해 평균 입주 물량 만 삼천여 세대의 두 배를 넘다 보니 시장이 감당하지 못한 겁니다. 수요와 공급의 불균형이 해소되지 않는 한 대구의 부동산 시장은 당분간 바닥 다지기 상황에서 벗어나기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티비씨 이종웅입니다.